한익스프레스는 경기민감주로서 시총 900억여 원 규모의 국내 운송, 국제물류, 유통물류, 창고 보관, 용역 부문을 하는 코스피 상장사입니다. 맨보사입니다. 제 생각에 한익스프레스는 옐로우입니다. 왜냐하면 좋은 점이 4개이고 안 좋은 점이 7개이기 때문입니다. 최근 5개 분기 또는 5개년의 평균 대비 가장 좋은 점 3가지는 이익잉여금 증가, 법정 적립금 증가, 부채 비율 감소이고, 가장 안 좋은 점 3가지는 감가상각비 대비 현금흐름 감소, 잉여 현금흐름 감소, 매출액 감소입니다. 그럼 동사에 대해 조금 더 살펴볼까요? 싱싱한 구독과 좋아요 왔어요. 경기 변동에 영향을 받는지부터 회사가 어떤 일을 하는지 알아보겠습니다. 한익스프레스는 경기민감주로서 코스피 시장에 상장한 시가총액 900억여 원, 922위 항공화물 운송과 물류업종 회사입니다. 연초 대비 증감률은 약 42% 증가했고 최근 3년 증감률은 약 65% 증가했습니다. 동사는 국내 운송 외 4개의 부문을 하고 있는 회사이며 2023년 9월 30일 기준으로 총 연결대상 회사는 5개사이고 주요 종속회사가 0개사인 연결회사입니다. 동사는 1979년 5월에 설립되었고 1989년 7월 코스피 시장에 상장한 대기업에 해당합니다. 동사는 신용평가에 관한 사항이 없습니다. 회사의 주식이 얼마나 발행됐고 유통되는지, 결국에 내가 몇 주나 사고 팔 수 있는지가 중요합니다. 2023년 9월 30일 기준으로 동사는 보통주만 있고 발행 주식의 총수는 1200만여 주입니다. 방구석 맨보사 논리를 적용하여 추정순 유통 주식수를 계산해보면 590만여 주로 추려집니다. 이걸 바탕으로 지난 60일 평균 거래량 기준으로 주식 회전율을 구하면 약 19%가 나옵니다. 이는 주식의 손바꿈 현상이 20% 미만이므로 바닥 수준 또는 매수 시점으로 볼 수 있습니다. 또한 추정순 유통 주식수 대비 신용 비율을 구하면 약 5%가 나옵니다. 이는 실제로 주식을 사고팔 수 있는 주식 대비 돈을 빌려서 사고파는 비율이 2에서 7%이므로 적정 수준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회사의 주인은 주주죠. 그 중에 대빵 역시 최대 주주입니다. 최근 5개 분기를 봤을 때 동사의 최대 주주는 이석환입니다. 소유 주식수는 470만여 주이며 2023년 12월 22일 종가 기준으로 지분 금액이 340억여 원입니다. 지분율 약 39%이며 전분기 대비 증감이 없습니다. 국민연금공단은 주주로서 투자하고 있지 않습니다.
부문별로 회사가 어디서 돈을 벌어오는지 알아보겠습니다. 최근 5개 분기를 봤을 때 매출액 비중은 유통물류, 국내 운송, 국제물류, 용역, 창고 보관 부문 순이며 유통물류, 창고 보관 부문은 감소했고 나머지는 증가했습니다. 매출액은 유통물류, 국내 운송, 창고 보관 부문은 감소했고 나머지는 증가했습니다. 총 매출액은 1,700억여 원이고 전분기 대비 20억여 원, 약 1% 감소했습니다. 회사가 영업활동으로 얼마나 돈을 벌어오고 영업자산에 투자하는지를 알아보겠습니다. 최근 5개 분기를 봤을 때 영업이익률은 약 2%이며 전분기 대비 약 1%포인트 감소했습니다. 영업이익은 30억여 원이고 전분기 대비 10억여 원, 약 23% 감소했습니다. 그 돈으로 영업활동을 위한 유무형 자산에 투자하고 얼마나 현금이 남는지를 알 수 있는 잉여 현금 흐름은 현금을 40억여 원 확보한 상황이고 전분기 대비 130억여 원, 약 79% 감소했습니다. 영업이익 대비 영업자산 투자율은 약 43%이고 전분기 대비 약 202%포인트 증가했습니다. 100% 이상 높은 양수일수록 현금 흐름 측면에서 유리하고 감가상각비 한도 내에서 새로운 투자를 얼마나 안정적으로 하고 있는지 알 수 있는 감가상각비 대비 자산투자 금액 비율은 약 93%로 전년 대비 약 124%포인트 감소했습니다. 종합적으로 봤을 때 현금 흐름 측면에서 매우 유리하지 않은 상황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그 이유로는 영업자산 투자가 매우 증가해서 좋고 영업이익 대비 영업자산 투자율이 굉장히 증가해서 좋지만 영업이익률이 감소했고 잉여 현금 흐름이 매우 감소했으며 감가상각비 대비 현금 흐름이 치명적으로 감소해서 좋지 않습니다. 회사의 원재료와 재고에 지출된 현금이 제품 또는 서비스 판매를 통해 얼마나 빨리 회사로 돌아오는지 알아보겠습니다. 최근 5년을 봤을 때 짧을수록 현금 유동성이 좋다고 보는 현금 전환 주기는 약 21일이며 전년 대비 약 7일, 약 45% 증가했습니다. 짧을수록 현금이 묶여있지 않아 좋다고 보는 재고재산 회전일과 매출채권 회전일이 각각 약 3일로 증가, 48일로 감소하였고 길수록 현금 유동성이 좋다고 보는 매입채무 회전일이 약 30일로 감소했습니다. 종합적으로 봤을 때 현금 규모와 흐름이 매우 좋지 않다고 볼 수 있습니다. 그 이유로는 제품 판매나 서비스를 제공하고 대금을 회수하는 시간이 매우 짧아져서 좋지만 재고가 판매까지 걸리는 시간이 굉장히 길어졌고 원재료 대금을 굉장히 서둘러서 지급해야 하기 때문에 좋지 않습니다.
회사의 자기자본 이익률과 부채 비율이 얼마이며 자본금은 얼마이고 만일에 대비해 이익준비금을 얼마나 적립했고 주주에게 현금 또는 주식 배당을 하는지 알아보겠습니다. 최근 5년을 봤을 때 자기자본 이익률은 약 7%이며 전년 대비 약 3%포인트 증가했습니다. 부채 비율은 약 287%이고 전년 대비 약 123%포인트 감소했습니다. 자본금은 80억여 원이고 전년 대비 증감이 없습니다. 이익준비금이라 부르며 자본금을 초과하지 않을 경우 배당금의 10% 이상을 적립해야 하는 법정 적립금은 약 18% 적립된 채 10억여 원 쌓였고 전년 대비 3억여 원, 약 21% 증가했습니다. 순이익의 일부를 배당하고 회사에 보존하는 돈인 이익잉여금은 80억여 원이고 전년 대비 40억여 원, 약 107% 증가했습니다. 현금 배당 성향은 약 22%이고 전년 대비 증감이 없습니다. 종합적으로 봤을 때 경영 효율성이 좋아졌고 유사시에 대비할 수 있는 돈을 꾸준히 마련하고 있다고 볼 수 있습니다. 그 이유로는 자기자본 이익률이 증가했고 부채 비율이 감소했으며 법정 적립금이 꾸준히 적립되고 있고 이익잉여금이 굉장히 증가해서 좋지만 현금 배당 성향이 다시 등장하였고 기존 3년 전보다 2배 이상 오른 것은 좋으나 당기 순이익이 직전 연도 대비 반 정도 또는 그 이상 빠졌을 때 현금 배당이 중단된 적이 있어서 좋지 않습니다. 동사는 다른 회사채 3년 수익 또는 국고채 3년 수익보다 각각 약 1배, 2배로 수익률이 양호하므로 투자에 참고할 수 있을 것입니다. 자기자본 이익률이 증가하고 부채 비율이 눈에 띄게 감소하는 것은 굉장히 좋은 신호입니다. 그러나 분기 매출액과 영업이익률 추이가 감소하고 현금 전환 주기가 매우 악화되었으며 감가상각비 대비 현금 흐름이 치명적으로 악화되는 부분은 매우 위험한 신호라고 생각합니다. 결국 회사의 숨통을 틔워주는 것은 현금 흐름이기 때문입니다. 열심히는 기본이고 효율성이 더 중요하다. 다음 주에 만나요. 바이바이.